이스라엘 백성의 광야 여정 중에, 여정 중에서 가장 충격적이고 슬픈 사건 중 하나가 오늘 읽은 바알브올 사건입니다. 이스라엘은 약속의 땅 가나안을 눈앞에 둔 싯딤에서 머물러 있었는데 사십 년 광야 생활을 끝내고 이 영광의 입성을 앞둔 최종 그 목전에서, 그러니까 가나안을 목전에 두고 이제 그들은 마지막 채비를 하고 하나님의 언약 성취를 기대하며 영적인 긴장감을 최고조로 이렇게 끌어올려야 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또 싯딤은 나중에 모세가 마지막 설교인 신명기를 한 그런 곳으로도 또 모압 땅으로도 유명한 곳입니다. 하나님의 율법과 거룩함을 다시 한번 새겼던 곳입니다. 모든 것이 완벽해 보였던 순간 예상치 못한 공격이 시작됩니다. 결과적으로 이때 한 이만 사천 명이 죽었는데 이 재앙은 적군과의 전투에서 패배해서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외부의 강한 적에게는 패하지 않았는데, 굴복하지 않았는데 가장 평온하고 안전하다고 여겼던 이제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둔 이 싯딤에서 그들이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사탄은 발람 선지자의 입을 통해서, 그러니까 이 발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저주하며 공격하라고 했지만 하나님은 외부의 어떤 저주와 공격도 당신의 백성을 해치지 못하게 막아주셨습니다. 그러자 사탄이 전략을 바꿉니다. 외부의 저주가 안 되면 그 내부의 어떤 문제를, 부패를 일으켜라, 이용해라 라는 겁니다. 우리가 경계해야 할 가장 무서운 적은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과 내 속에 있는, 또 교회 공동체 안에 침투해 들어오는 발람의 이 계략들입니다. 어느 모임이든 뭐 공동체든 스스로도 그렇습니다. 밖에서 오는 위협들은 마음 굳게 먹으면 되는데 이 안에서 일어나는 문제들은 이걸 해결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사단은 그런 전략을 오늘 쓰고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발람의 꾀가 무엇이었고 이스라엘이 어떻게 무너졌는지, 그리고 이 시대의 성도인 우리가 어떻게 이 유혹에 맞서야 되는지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해달라고 초청한 발람 선지자가 하라는 저주는 하지 않고 오히려 그들을 축복을 하는데 이것이 한 세 번이나 이루어집니다. 이게 이제 그 앞에 이십사 장, 민수기 이십사 장 그 앞에 있는 일들입니다. 그러자 이제 모압 왕 발락이 화가 나서 내가 너를 부른 게 이 원수를 저주하라고 했는데 오히려 그들을 세 번이나 축복하지 않았냐. 그럼, 그러니 이제는 너의 고향으로, 너의 동네로 달아나라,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빨리 가라는 거예요. 내가 너를 높여서 심히 존귀하게 하려고 했지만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너를 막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만약에 저주를 했으면 이상하죠. 저주를 한 거를 상을 주는 게 이상하잖아요. 심보가 이상한 거죠. 하여튼 너를 높이려고 그랬는데 그게 안 됐다. 그러면서 그를 쫓아냅니다. 모압 왕 발락 입장에서는 화가 날만 합니다. 어, 군사를 거느리고 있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발람 선지자는 혼자잖아요. 그러면 그를 죽이지 않은 게 이상합니다. 그런데 발람이 목숨을 부지하고 살아서 고향으로 돌아갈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사실 발람은 모압 왕이 부른 목적대로 이스라엘을 저주하지는 않았지만 고향으로 떠나면서 그들을 무너뜨릴 만한 계략을 알려줬습니다. 그 계략의 내용이 민수기 한 삼십일 장에 나옵니다. 거기 보면 어, 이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브올의 사건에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의 회중 가운데 전염병이 일어나게 하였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브올 사건을 통해서 여호와께 죄를 짓게 했다는 겁니다. 어떤 죄를 졌냐면 계시록 이 장에 보면 힌트가 있는데요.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한 겁니다. 그 본문이 오늘 민수기 이십오 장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발람은 모압 왕의 부탁으로 제단을 쌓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려고 했지만 하나님이 그에게 주시는 감동은 저주가 아니라 축복이었습니다. 사실 발람 입장에서도 하나님 주시는 감동을 무시할 수 없었던 겁니다. 결국 발람은 이러다가는 아까 말했던 축, 저주를 하려고 해달라고 금은 보아 주면서 그렇게 불러왔는데 내가 이러다가는 내가 죽을 수도 있겠다 위협을 느낀 것입니다. 그래서 모압 왕 발락에게 그런 거죠. 우선은 당신이 보낸 사신들에게 내가 말하지 않았냐. 가령 발락이 그 집에 가득한 은금을 내게 줄지라도 나는 여호와의 말씀을 어기고 선악간에 내 마음대로 행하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말하리라 하지 않았느냐. 뭐 쉽게 말하면 내가 뭐라 그랬냐. 난 이거 못한다 그랬지 않느냐. 그리고 하나님 주신 감동대로 한다 그러지 않았느냐. 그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나는 잘못 없다 이런 얘기겠죠. 그러면서도 자신의 안위를 걱정한 이 발람은 발락 왕에게 이스라엘을 무너뜨릴 계략을 슬그머니 흘린 겁니다. 여기서 발람이 어떤 사람인지 우리가 이제 그를 뭐 호칭할 때 선지자라고 하지만 이 무늬만 선지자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발람은 축복의 말이든 계략의 말이든 그냥 선포하고 자기 고향 동네로 떠나가면 그만이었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저주의 말이든 축복의 말이든 하고 그냥 가면 그만이었어요. 떠나가면 되는 거였습니다. 그러나 성경의 많은 진짜 하나님의 선지자들은 그 백성들과 함께 살았습니다. 예레미야가 눈물의 선지자가 되었던 것, 그리고 이사야가 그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간절한 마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백성의 죄와 하나님의 심판당하는 고통의 현장에 그들이 함께 있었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왜 산에 있지 않고 이렇게 시장 옆에 있는 겁니까? 여러분 이런 생각 해보셨나요? 교회가 아무도 찾지 않는 저쪽 산골짜기에 있지 않고 왜 이렇게 시장 옆에 있고 집 옆에 있는 겁니까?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하는 이 저 같은 목사가 왜 장가가고 시집가서 가정을 이루어 부부 갈등이나 자녀 문제도 겪고 명절에 가족 문제 때문에 머리 아프고 가슴 아프고 어려운 살림의 생활고도 겪으면서 아 이거 이 일을 진짜 해야 되나 이렇게 왜 고민하는 걸까요? 함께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함께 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발람 같은 사람은 그냥 툭 던지고 가는 사람인데 진짜 하나님의 사람들은 함께 사는 사람들이구나. 어, 교회에서 배려해 주셔서 저쪽 아파트로 좀 담가봤는데 이게 제 패턴하고 진짜 안 맞더라고요. 장로님들이 그냥 사실만 하면 거기서 좀 사시라고 <laughs> 그랬는데 제가 그래서 빨리 집을 수리해달라고 제가 부탁을 했어요. 예. 저는 정말 좋습니다. 교회 바로 옆에 있는 게 너무 좋습니다. 일단 새벽 기도 나올 때 진짜 좋고요. 그리고 그냥 기도하고 싶을 때 언제든 그렇게 하는 게 좋고, 그리고 일단 제 사무실이 교회에 있으니까 집에, 집하고 가까우니까 너무 좋습니다. 근데 거리적 가까운 것뿐만이 아니라 제가 어, 저만이 아니라 모든 목사님들이 이런 시집가고 장가가고, 예, 그리고 자녀 문제로도 고민하고 또 목회자 부부가 항상 즐거운 것만은 아니잖아요. 때로는 또 이런저런 의견 충돌도 있어서 갈등도 있고 막 그렇습니다. 부모님들 걱정하니라고 또 마음 졸이기도 하고 이런 일들이 계속 있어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이런 일들이 결국은 우리 인간사의 어떤 일들과 함께 경험하는 거고 우리 어떤 고민들을 함께 하는 거죠. 물론 사역자들이 일반 성도들하고 똑같이 살진 않겠죠. 조금 더 책임 있게 살려고 노력하고 어, 또 좀 구분해서 살려고 노력을 하는 건 분명히 있겠지만, 그러나 기본적인 삶, 삶의 원리는 똑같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한 번 더 생각해 봐야 되는 것, 하나님의 또 다른 이름이 무엇입니까? 예, 임마누엘입니다. 임마누엘. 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그런 뜻을 가졌는데요. 그래서 친히 사람이 되셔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주님이 찾아오신 겁니다. 말씀하신 주님이, 말씀이신 주님이 육신이 되셔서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고 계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을 함께하려고 하시는 분이시고 또 지키시는 분이더라고요. 시편 백이십일 편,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아니, 우리가 뭔데 하나님이 날 지키실까 봤더니 하나님의 그냥 속성이에요. 그 당신의 백성을 지켜주시는 거. 우리 어, 보호하시고 인도하신다 이런 표현들 있잖아요. 보호가 이왕이면 먼저고 인도하시는 게 좀 나중인데, 하나님은 모든 대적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그냥 통틀어서 지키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모든 환난에서 우리를 면하게 하시고 우리 영혼을 지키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모압왕 발락이 금은보화로 발람 선지자를 유혹해서 제단에 아무리 많은 송아지와 양을 쌓아놓고 빌어도 하나님은 그 백성을 그 저주로부터 보호하셨습니다. 오히려 너를 축복하는 자마다 복을 받을 것이고 너를 저주하는 자마다 저주를 받을지로다. 그 백성을 그렇게 세워주셨습니다. 유명한 아론의 축도를 보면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지를 알 수 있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길 원한더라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론의 이 축도를요 매일 들었을 거예요. 그렇잖아요. 아론은 또 백성들을 향해서 선포했을 거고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그 하나님의 그 마음을, 선포되는 하나님의 마음을 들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얼마나 행복한 사람들이었을까. 그런데 혹시 인생이 마음먹은 대로 되지 않고 그랬을 때도 주께서 인생으로 고생하시며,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는 것이, 그렇게 하는 것은 주님의 본심이 아니시로다. 예, 예레미야 애가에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제가 언제 한번 어, 저도 뭐 이런저런 좀 어려운 상황에서 그렇게 기도할 때거든요. 하나님 저한테 왜 그러세요? <laughs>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 저한테 왜 그러세요? 그렇게 기도할 때 예레미야가 이 말씀이 저한테 새겨졌습니다. 인생으로 고생하게 하시며 근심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본심이 아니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려고 가장 좋은 것으로 이미 예비하셨을 것이다. 내가 믿음으로 끝까지 가면 하나님의 그 역사를 보게 될 것이다. 자, 그런데 이런 하나님의 본성을 모르고 이스라엘은 죄 가운데 빠지고 말았습니다. 이스라엘이 싯딤에 머물러 있을 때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했다 그랬습니다. 이게 왜 날벼락입니까?
아마도 앞에서 언급한 대로 이 발람이 발락에게 귀띔을 해준 겁니다. 저 이스라엘 향해서 저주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지키시는데 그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오히려 하나님이 제게 주는 감동은 저주가 아니라 축복입니다. 그러나 그들 스스로가 무너지게 좀 하십시오. 그들은 지금 아모리 족속과의 싸움에서 큰 승리를 거둔 나머지 이 승리감이 도취돼서 기분 좋을 때 아닙니까? 그러니 그들을 초청해서 축하한다고 하면서 잔치를 아주 성대하게 해주고, 그리고 평소에 당신들이 신전에서 했던 것처럼 저 신녀들과 함께 어울리게 하시라고. 여기 모압 여자들과 행음했다는 게요, 그 당시에 그 아모리 족속이나 이, 이 가나안 땅에 있는 족속들, 모압도 그랬고 바알과 아세라가 그, 그들의 신들이었는데 그들의 신전 앞에서 이 신녀들과 행음하는 것을 그 종교 행위로 여겼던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라고. 그러면 그들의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그들을 가만 놔두지 않을 겁니다. 이렇게 귀뜸을 해준 겁니다. 아니, 세상에 하나님은 대적의 저주에서도 그들을 막아주셨는데 정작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유혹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발람의 계략에 빠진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진노하셨죠. 모세에게 명하십니다. 백성의 수령들을 잡아서 태양을 향하여 여호와 앞에 목매어 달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리라. 제가 오늘 본문 읽고 마지막에 아멘 하는데 아멘이 확실히 적었어요. 다 매달고 죽이고 막 그랬다 그러니까 어, 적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피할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이거든요. 아주 섬뜩하면서도 단호한 말씀을 하고 계셔요. 그런데 우선 백성의 수령들, 바알브올 사건에 참여한 사람 중에서 지도자들 먼저 처형하라고 하십니다. 물론 그 일에 참여한 사람들에게 전염병으로 그들을 벌하시기도 했는데, 그래서 한 이만 사천 명이 죽긴 했는데, 근데 백성의 수령들, 지도자들에게 더 큰 책임을 지금 묻고 계십니다. 그들은 백성을 옳은 일, 그리고 믿음의 길로 인도할 책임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방신을 향한 제사와 음향에, 음행에 앞장섰던 겁니다. 그에 따른 책임을 물으신 겁니다. 야고보 선생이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 받을 줄 알라 그렇게 했는데요. 그런 거죠. 그러니까 더 큰 책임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더 경계하고 더 믿음의 길로 인도하는 역할들을 해야 되는데 그들이 그런 일을 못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 그들을 처형하라고 하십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얼마나 사랑하셨고 그들을 지난 사십 년 동안, 이게 지난 사십 년만 그렇겠습니까? 아브라함 때부터 하면 한 사백 년이 훨씬 지난 세월인데 그 백성을 그렇게 붙드시고 인도하셨는데 이제 약속의 땅 가나안을 목전에 둔 시점에서 그들이 유혹에 무너지고 말았던 겁니다.
바알브올 사건은 승리나 성공 앞에서 우리가 가져야 하는 믿음의 태도를 교훈해 주고 있습니다. 이 사건을 가지고 고린도를 성도를 향해서 쓴 바울의 편지에 그런 표현들이 있어요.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요 십이 절만 주로 많이 하는데요. 지금 바알브올 사건으로 하나님이 그날에 이만 사천 명이 죽었는데 이 사건을 본보기 삼으려고 그러셨다라고 그러면서 우리에게 알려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록되었다는 겁니다. 생각해보면 은혜와 축복의 말씀만 적어도 부족한 성경에 왜 이렇게 실패의 기록까지 다 기록하는 것일까요? 왜 다, 다 담아내는 것일까요? 교훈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의 속성을 너무 다 잘 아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을 교훈 삼아서 끝까지 선줄로 아는 사람은, 생각하는 사람은 넘어질까 조심하면서 끝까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라 라는 그런 차원에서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도 그런 차원에서 이 말씀을 듣는 겁니다. 물론 인수기, 민수기 이십오 장은 이스라엘 백성이 실패한 기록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을 행한 의로운 사람도 있었습니다. 바알브올 사건으로 하나님의 진노로 백성이 징계를 받아서 모두가 슬퍼하고 있는 가운데 이스라엘 자손 중에 한 남자가 미디안 여인을 데리고 나타났습니다. 미디안 여인도 뭐 모압 여인이나 다를 거 없는 이방 여인이었는데 그의 목적이 그들이 행음하고 그랬던 거하고 별로 다르지 않은 겁니다. 근데 이 시기가 참 기가 막힌 거죠. 지금 이걸로 하나님께 진노로 인해서 심판받고 있는 이 와중에 그 또 그런 짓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미디안 여인을 장막으로 들어, 데리고 들어가는 것을 보고 누군가 따라가서 그들을 죽였는데 그게 바로 이제 비느하스였습니다. 근데 이 사건은 어, 시내산에서 있었던 한 사건이 연상이 되는 그런 대목입니다. 모세가 산 정상에서 하나님 주시는 계명을 받고 있을 때 밑에 있던 백성들이 하나님을 대신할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고 축제를 벌이고 있습니다. 이, 이 기가 막힌 상황을 보고 모세의 마음이 참 속상한 거죠. 그래서 어, 외치는 겁니다. 누구든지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는 내게로 나오라. 예. 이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 주위를 빙빙 돌면서 이 축제를 벌이고 있는 이 기가 막힌 상황을 보면서 모세가 아주 통탄을 하는 거죠. 그러면서 누구든지 여호와의 편에 있는 자는 내게로 나오라. 그러자 여러 지파 중에서 레위 자손이 나와서 허리에 칼을 뺀 것을 차서, 찬 것을 빼서 진영을 왕래하며 백성을 심판했다 그랬습니다. 그날에 죽은 사람이 한 삼천 명가량 되었습니다.
동족 이웃을 칼로 내리치는 것은 정말 힘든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진노에 따른 심판으로 이 백성이 다 죽게 놔둘 수는 없으니 그럼 누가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편에 서기로 결심한 레위 자손이 바로 그 일을 한 겁니다. 자, 이번에는 비느하스가 여호와의 편에 섰습니다. 비느하스는 아론, 엘르아살을 잇는 제사장 집안입니다. 그가 의롭고 아무, 아무 흠이 없어서 그렇게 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의 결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멈췄습니다. 비느하스가 사람을 죽이니까 비로소 진영 가운데 전염병이 그쳤다 그랬습니다. 그날 죽은 사람이 이만 사천 명이라고 기록한 것도 이게 얼마나 어마어마한 죄인지를 경각심을 주기 위해서 그렇게 숫자까지 언급하면서 기록한 것입니다. 개인으로서는 끔찍하고 안타까웠겠지만 그러나 비느하스의 이 결단의 행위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그 질투가 그쳤다. 그래서 그들이 소멸하는 것을 막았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를 유혹하는 바알브올은 과연 무엇입니까? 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싯딤에서 모압 땅에서 행했던 어, 이런 일들 같은 우리를 유혹하는 바알브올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상숭배와 우상숭배의 모양을 한 세상의 쾌락, 그리고 물질 만능, 성적인 타락, 그리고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해 하나님을 이용하는 종교심, 뭐 이런 거 다 오늘날의 바알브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난주에도 잠깐 언급을 했는데 캄보디아에서 한 주간 또 많은 일들이 일어났잖아요. 어, 그러면서 뭐 여러 사람들을 이제 구출해서 데려왔다는데, 그런데 그거 아시죠? 그렇게 온 사람들이, 전세기를 타고 온 사람들이 다 피의자 신분이 된 거예요. 예. 왜냐하면 납치 감금의 피해자이기도 하지만 또 그곳에서 그 사기 행각에 같이 동참했다는 것 때문에 더 자세한 조사를 받아야 한다는 겁니다. 근데 참 유혹이죠. 거의 보통 거의 이십 대더라고요. 이십 대. 아, 그런데 더 놀라운 거는 그 거기에 그 대규모 범죄단체의 건물들이 있는데 거기에 속해서 일했던 범죄단체 조직원들이 한 이십만 명이 넘을 거라 이렇게 추정하고 있다는 겁니다. 물론 대한민국 사람이 다는 아니고 외국 다 아주 뭐 인도네시아 그 주변 국가 태국 이런 데서 다 왔는데 한 이십만 명이 거기 있다는 거예요. 캄보디아예요. 그리고 완전히 그냥 단지 내에서 거기서 숙식을 하면서 그랬다는 거예요.
사기를 치는 겁니다. 거기에 무슨 보이스피싱도 있고 무슨 리딩방 이렇게 주식 이렇게 유도해가지고 사기치고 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리고 로맨스 scam? 여러분 이거 진짜 생소한데 이런 얘기 들어나 보셨습니까? 예. 저도 자꾸 그 에스엔에스에서 친구 신청하는 미모의 여성이 있습니다. 예. 아주 제가 알려드릴게요. 시리아에서 근무했던 미군 출신의 카스트로라고 하는 여자가 계속 저한테 친구 신청을 하고 있습니다. 계속 삭제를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도 계속 하고 있어요. 이 여자 도대체 누구야 봤더니 아마 그 얼굴은 아닐 것 같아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더라고요. 보니까 이게 등급이 있대요. 이렇게 접촉하는 사람이 있고 또 떡밥을 던지는 사람이 있고, 그리고 물으면 이제 돈을 벌게 해가지고 고액 투자를 유치를 해서 아주 그냥 영혼을 탈탈 털어가는 그런 등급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왜 가라고 막 하는데, 저는 거기 간 그 이십 대 청년들이 뭐 땅에서 솟아난 사람들입니까? 하늘에서 떨어진 사람들입니까? 우리 자녀들이에요. 우리 자녀들이라고요. 예. 물론 사회에서 그만한 포지션이 되면 뭐 월 수입이 많을 수도 있겠지만 이십 대 청년들이 월 천만 원을 어떻게 법니까? 상식적으로 어떻게 법니까? 우리 청년들 새벽기도 나와서요, 끝나고 운동하고 그리고 가서 밤늦게까지 독서실에 공부하고 있어요. 예. 취업 준비하는 학생들이거든요. 우리 청년들이거든요. 그렇게 해도 간신히 취업 될까 말까 하고, 그렇게 해도 월 얼마나 되겠습니까? 이것 뛰고 저것 뛰고 그러면요, 얼마나 되겠어요? 그렇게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보통 평범한 사람들인데 단번에 많은 수익을 준다라는 말에 혹하는 그런 정서가 어디서 나온 거겠습니까? 이거 우리의 자녀들이라는 거예요. 참 안타깝더라고요. 지금도 발람의 꾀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사탄은 이 정도의 죄는 괜찮아. 남들도 다 해. 가보니까 몇백 명, 몇천 명, 몇, 이십만 명이 넘는다니까 다 그거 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나는 그냥 접촉만 했으니까 저렇게 심각하게 한 단계의 사람보다 나는 그래도 괜찮은 거다라고 애써 위안을 삼으면서 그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우리에게 속삭이고 우리가 무너지기를 기다리고 있는 바알브올의 꾀는, 그 유혹은 지금도 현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나안 입성을 눈앞에 둔 이스라엘처럼 우리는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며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 아닙니까?
우리를 멸망시키려고 했던 외부의 저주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이미 폐쇄, 패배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멸망시키려고 했던 외부적인 그 사단의 권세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승리하게 하셨어요. 그게 하나님이 하신 일이거든요. 그런데 여전히 우리를 노리는 이 발람의 꾀, 이 바알브올의 꾀, 이거는 이 내부의 유혹과 죄의 습관에 대해서는 오늘 우리가 더 경계해야 된다는 겁니다. 아니, 하나님이 우리를 그 저주에서 막으셨고 이방 대적으로부터 승리하게 하셨는데 그들이 어떻게 그 이방 신전에서 먹고 마시고 그러면서 행음하면서 하나님 백성의 그 정체성을 잃어버리는 겁니까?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듣는 것은 우리에게 다시 한번 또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똑같은 그런 사건이 아니더라도 아까 말씀드렸던 인간의 탐욕으로 만들어낸 그런 바알브올은 여전히 우리 속에 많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때 우리가 이 비느하스 같은 그런 결단을 내려야 됩니다. 우리 마음의 바알브올을 창으로 꿰뚫어 죽이는 단호한 결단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를 돌이키고 주님께서 약속하신 그 평화의 땅, 약속의 땅, 생명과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 그 땅으로 다 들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더 책임있게 이 일들을 더 감당해야 되고 우리 어른들이 그 일을 더 잘 감당해야 됩니다. 정직하게 애쓰고 수고하고 땀 흘리면서 그 수고의 열매를 먹으려고 하는 사람들을 지지하고 격려하면서 그렇게 하나님 나라를 함께 만들어갈 책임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